안녕하십니까. 연지건강센터 김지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무료 독감 예방접종의 안내문을 받고 독감 예방주사를 맞으러 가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독감 예방접종, 소위 백신이라고 하는 것의 실체에 대해서 오늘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기 때문에 감기 환자가 늘어나고 독감 환자도 병원에 많이 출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코로나 백신으로 연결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방역으로 감옥이 됐고 인간들은 모두 다 방역 대상자, 수감자가 돼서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히포크라테스 형한테 백신이 왜 이래? 하는 질문을 드리고 그것에 대한 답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독감 백신을 맞은 고3 고등학생이 백신을 맞은 지 이틀 만에 죽어버렸습니다. 질병관리청은 그 사망 원인을 조사한다고 그 죽은 지 3일 동안 아무런 발표를 않고 숨기고 있다가 이제야 뒤늦게 그거를 조사 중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항간에서는 3일 동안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조작을 한 것이 아니냐 하는 의심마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작용에 관련된 신고만 350여 건이 이미 신고가 되어 있는데도 별 문제가 없다. 예방접종을 받아야 된다. 무료로 접종을 해줄 테니까 병원에 나와서 접종을 받아라. 이렇게 선전 광고를 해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죽은 고등학생의 상태를 정확히 원인 규명을 하지 못하고 발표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고등학생은 알레르기 비염을 지병으로 갖고 있었던 학생이었습니다. 밥을 먹고 알레르기 비염약을 먹어온 기저질환자, 소위 지병을 가지고 있는 모든 환자들은 백신을 맞게 되면 이렇게 쇼크 사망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갖고 있던 지병이 악화돼서 병원에 신세를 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는 요양병원, 재활병원, 정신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코로나가 확산되어 가고 있어서 비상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직원 16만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방역을 완화한 지금이 경제의 숨통을 틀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사실상은 방역으로 경제의 목을 조르다가 잠깐 풀어준 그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근본적 대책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은 민생경제에 관련한 생살여탈권을 정부가 쥐고 무리한 방역으로, 과잉 방역으로 민생경제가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가을 집회, 사람의 모임 이런 것을 차단하기 위한 단풍 방역이라고 하는 용어까지 만들어가면서 단속을 하고 있으나 코로나가 번지는 그 건물 전체를, 병원 전체를 코호트 격리, 전관 봉쇄를 해도 감염은 더 확산돼 가고 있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방역을 하면 할수록 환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방역 무용론의 모순에 빠져버리고 말게 되는 겁니다. 미국은 코로나 확진자가 하루에 7만 명이 나오고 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에서도 트럼프는 선거 유세를 날마다 강행하고 있고 그 유세 관중도 트럼프도 마스크를 쓰지 않고 그 유세 현장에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일 확진자가 수만 명이 나와도 그것은 집단 면역에 유용하기 때문에 강제 방역은 할 필요가 없다. 방역을 거부하고 마스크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는 WHO가 전 세계에 백신을 공급하겠다고 하는 백신 공급기구를 만들어서 세계 184개국이 거기에 가입을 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미 브라질에서 이미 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겠다고 발표를 하자 세상이 발칵 뒤집히고 논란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과연 마스크를 의무화하고 백신 접종을 의무화해야 될 것인가? 의무화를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우선 이 치료제도 연내에 출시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유할 수 있는 은명수가 이미 나와 있고, 백신을 내년에 공급을 하겠다고 하고 있지만 이미 MCT를 먹고 있는 현지인들은 그 MCT가 바로 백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입니다만은, 이 MCT 은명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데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코로나 종말에 방역하면 죽고 면역하면 산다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밥을 먹고 약을 먹으면서 백신 주사를 맞으면 지병이 악화돼서 더 빨리 죽는다고 하는 사실을 인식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코로나 전파 순위를 정부가 발표를 하기를 1순위가 종교시설, 2순위 집회 현장, 3순위 술집, 4순위는 방판 모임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사실은 가장 위험한 1순위는 밥을 먹이고 약을 먹이는 요양병원이고, 2순위는 전 세계에 널려있는 일반 병원이고, 3순위는 약국입니다. 4순위가 백신을 접종하고 검사로 확산시키는 보건소가 되겠죠. 이 사실을 엉뚱한 데에 누명을 씌워서 방역을 빙자한 단속을 무리하게 하기 때문에 경제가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백신이 왜 이래? 강대국은 면역하는데 왜 한국은 방역을 할까? 한국인은 마루따인가? 살생 실험동물이어야만 되는가? 이것은 세계 정부의 식민지가 된 한국이 처한 운명입니다. 세계 정부의 식민지 방역으로 대량 살처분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거의 대상인 마루타 신세가 된 것이고, 결국은 백신에 의한 대량 살처분 각본대로 이 사태는 진행돼 나갈 것입니다. 세계 각국 정부는 말은 바른 소리를 하면서 행동은 거꾸로 하는 정언 역행을 계속하게 될 것이고, 결국은 역정망경이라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 방역은 조작되고 강제 방역을 하고 마스크를 의무화하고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고 대량 살처분을 하게 되는데, 그 대상자는 밥을 먹고 약을 먹는 연당인 해균인 80%가 살처분되는 결과를 맞게 된다 하는 것인데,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응급처치로 여러분들이 치유제, 은명수를 마시고 백신으로 MCT를 먹고 이 코로나 대살전쟁에서 살아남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 거대한 역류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선전 정치가 일어나고 역광고 경제가 진행되고 역행동 사회가 제한을 하고 있고 역사고 문화를 강요받고 있습니다. 정권 캐치프레이즈와 정반대의 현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정을 외치지만 사실은 불공정하고 정의를 외쳐대지만 불의가 판을 치는 그런 국가 현실인 것입니다. 한국의 각본은 연내에 코로나 치료제를 출시하고 내년에는 백신 생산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요양원, 요양병원 종사자 16만 명을 전수검사를 하게 되면 그것에 의한 확진자가 대량으로 나오게 될 것이고, 그것은 결국 살처분 대상 1순위에 걸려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의 각본은 미국은 집단 면역을 추진을 하고 있고 한국은 과잉방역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차라리 방역보다 방치가 낫다고 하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의 각본대로 내년에 코로나 치료제가 나오고 내후년에 백신 공급이 돼서 백신을 접종을 의무화하게 되면 결국은 세상은 종말론의 원칙대로 인구의 대부분이 절멸당하는 그런 사태를 맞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유럽이 지금 재확산되고 있고 프랑스에서는 하루에 1만 명의 확진자가 나오고 이태리는 8, 9천 명이 나오고 영국도 수천 명이 나오고 미국은 하루에 6만 명. 그래서 결국은 방역으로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집단 면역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으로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 세계는 연지 면역 혁명을 맞게 되는데 4차 산업혁명이 오기도 전에 코로나가 연지 면역을 강요하는 연지 면역 혁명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단당 연지 면역 혁명인데, 연지 면역하면 살고 연당 방역하면 죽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전 세계에 이렇게 재확산이 돼서 방역 봉쇄가 강화가 되고 WHO는 코로나 사망자가 하루에 5천 명이다. 덴마크에서는 인간뿐만이 아니고 밍크가 코로나에 걸려서 밍크의 대량 살처분을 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위기는 결국 국가 개조의 기회가 되고 미래를 지향하는 창조사회로 가는 지름길이 된다. 결국은 밥빵을 끊고 지방을 주식으로 먹는 단당 연지혁명이 불가피한 시점에 와 있다. 코로나 세계에서 한국이 나아갈 길은 전술국가에서 전략국가로, 선진국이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추격국가에서 선도국가로, 창조국가로 새판짜기를 해야 된다. 판을 새로 짜서 모든 문제의 모순을 본질적으로 해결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과거식의 방역을 중단하고 미래지향적인 연지 면역을 해야 된다. 공동체적 가치에서 독립적 가치, 과거에 주입된 지식을 버리고 미래를 창조하는 창의적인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가야 될 것입니다. 트럼프, 시진핑도 안 쓰는 마스크를 한국에서는 왜 강요를 하고 의무화를 하는가? 이것은 백신을 의무화하는 전초전입니다. 미리서 시험을 하는 그런 절차인 것입니다. 세계 정부의 하수인인 시진핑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개혁 개방을 강조를 하고 중국은 방역보다 경제를 우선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정치인들에 의해서 적반하장을 넘어서 종반하장 정치가 방역 통치에 의해서 전 세계를 옥죄고 있습니다. WHO가 발표한 전 세계 인구 10% 감염을 숨기면서 방역을 조작하는 중국이나 한국 같은 나라는 결국은 세계 정부의 방역 식민지가 될 것이고 10% 감염을 집단 면역으로 유도하는 미국이나 유럽 같은 나라들은 결국은 자유면역 독립국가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오만방자한 그런 방역 통치에서 결국은 벗어나야 되는데 현실은 주종역전이 돼가지고 종들이 궁둥이를 들고 주인을 두드려 패는, 국민이 감옥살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세계정부의 방역 식민지가 된 한국, 세계정부의 지령을 받고 있는 하수인들이 설쳐대는 나라, 그렇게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독감 백신을 맞고 사람이 죽어가고 지병이 악화돼서 병원에 입원하는 사태가 늘어나고 있는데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책임을 면피하고만 있다고 그러면 이 사태는 걷잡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결국은 방역 감옥 속에서 감옥살이를 계속하고 경제는 침몰돼서 코로나로 죽는 게 아니고 굶어 죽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옛날에 페스트가 중세 유럽을 멸망시키고 봉건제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를 만들었듯이 코로나가 비대면 사회로 변화시키고 새판짜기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면역을 하지 못하면 방역에 몰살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요양원, 요양병원서부터 당독 약사를 당해야 되고 부실한 당질식과 약물 남용으로 결국은 살처분 당해야 되는 그러한 비참한 현실을 맞게 될 것입니다. 이 사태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정확하게 아시고 싶으면 객관적인 자료로 백신의 덫이라고 하는 책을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서 구입해서 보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훨씬 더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이 세계정부는 UN의 어젠다 21이라고 하는 지구 인구를 16억 명대까지 감축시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지구 인구 80억 중에서 64억을 대량 살처분하고 16억만 남긴다고 하는 무시무시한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들이 서점에 나와 있는 진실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이 이거를 막아버릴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빠른 방법, 은명수로 치유를 하고 MCT 오일을 먹어서 예방을 해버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계속해서 연지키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구독을 계속하시면 진실된 정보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궁금한 내용은 전화 010-2476-9166번으로 주시면 답을 올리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히포크라테스 형 백신이 왜 이래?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도달된 독감, 사람이 죽어가는 독감, 지병이 악화되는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에 관련된 말씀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